안녕하세요. 한성호 원장입니다. 겨울이 되면 많은 분들이 피부가 건조하고 민감해졌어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추운 기운에 닿자마자 바로 피부가 붉어지거나 가렵거나 따갑거나 심지어는 이렇게 부어오르는 증상이 있다라면 이거는 단순 피부의 건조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한랭 알레르기와 겨울철 추위 반응, 피부 질환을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도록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랭 알레르기는 흔히 한랭 두드러기라고도 부르는 질환입니다. 쉽게 말하면 찬 공기나 찬물 같은 낮은 온도 자극에 노출이 됐을 때 피부가 이를 과민하게 인식하면서 히스타민 같은 물질이 분비가 되고 그 결과 두드러기나 부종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질환이 면역력이 약해서 생긴 것도 아니고 단순히 추위를 많이 타는 체질과도 다르다는 점이죠. 한랭 알레르기는 차가운 자극에 대해서 피부와 혈관이 과도하게 반응하는 문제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한랭 알레르기는 대부분 피부 증상부터 시작을 합니다. 찬 바람을 맞거나 찬 물에 손을 담갔을 때 얼굴이나 손, 발 같은 이런 노출 부위에 두드러기처럼 울퉁불퉁 이렇게 올라오거나 가렵고 따갑고 화끈거리는 느낌, 국소적으로 붓거나 증상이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나타나는 것이 가장 흔합니다. 그런데 반응이 심한 경우에는 증상이 피부에만 국한되지 않고 전신으로 확장될 수가 있습니다. 피부 증상과 함께 입술이나 눈 주변 이러한 점막 부위가 붓는 혈관 부종이나 어지럼감이나 심장이 갑자기 두근거리는 느낌, 온몸에 기운이 빠지면서 식은땀이 나는 이런 증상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드물게는 찬 자극 이후에 숨이 답답해지거나 호흡이 불편한 이러한 느낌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랭 알레르기는 단순히 피부만 가려운 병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증상의 강도에 따라서 피부 증상에서부터 시작해서 전신 반응까지 이어질 수 있는 질환으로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랭 알레르기에서 흔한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추우면 누구나 나타나는 증상이 아닌가 하는 그런 질문인데요. 단순히 피부가 건조해서 당기거나 차가운 느낌이 드는 것과 갑자기 짧은 시간 안에 온몸에 두드러기나 부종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이 한랭 알레르기, 한랭 두드러기가 평생 낫지 않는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실제로는 정확한 치료와 올바른 생활 관리를 병행하게 되면 충분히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한랭 두드러기는 특별한 상황에서만 생기는 병이 아니라 우리 일상 속에서도 흔한 순간들에 자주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대표적인 예를 몇 가지 들어보면요. 첫 번째는 겨울철에 우리가 찬물로 손을 씻거나 설거지를 할 때입니다. 손이 가렵고 따끔거리거나 손등이나 손가락이 두드러기처럼 부풀어 오르는 경우가 많고요. 뻣뻣하게 붓는 느낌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겨울 외출 후에 바로 직접적으로 찬바람을 맞았을 때입니다. 얼굴이나 귀, 목 부위가 붉어지기도 하고요. 화끈거리기도 하고요. 심한 경우에는 눈 주위나 입술 주위가 붓는 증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요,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한 뒤에 욕실 바깥으로 나왔을 때 갑자기 찬 공기를 맞게 되면 팔, 다리, 몸통 이런 부위에 두드러기가 올라오고 가려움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 심지어는 오한을 느끼는 불편한 느낌을 호소하기도 하죠. 네 번째는요, 얼음물이나 차가운 음료 같은 것을 갑자기 들이켰을 때입니다. 이럴 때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갑자기 입술이나 입 주변이 간질거리거나 붓는 느낌, 심하면 목 안이 살짝 조이면서 호흡하는 것이 불편한 이런 증상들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한랭 두드러기는 대개 가벼운 증상들이 위주지만 그냥 넘기면 안 되는 위험한 신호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차가운 자극 이후에 입술이나 눈 주변이 뚜렷하게 붓거나 갑자기 어지럽거나 전신적으로 기운이 빠지거나 식은땀이 나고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숨이 답답하고 목이 조이는 느낌이 든다라면 이것은 전신 반응이 시작됐다는 신호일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겠지 하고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에서 정확한 평가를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겨울철 피부염은 날씨가 건조해지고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그 결과 가려움과 염증이 천천히 계속 이어지는 경우가 많죠. 보습을 안 하면 피부염이 더 심해지게 되고 또 하루와 이틀 만에 좋아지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 반면에 한랭 알레르기는 찬 바람이나 찬물 같은 자극을 받았을 때 짧은 시간 안에 갑자기 두드러기가 생기거나 얼굴이나 신체 곳곳에 붓기가 생기고 차가운 자극이 사라지면 비교적 빨리 증상이 가라앉는 양상을 보이지요. 따라서 겨울에 심해진다고 해서 이 모든 것들이 다 냉기로 인한 알레르기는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거칠고 건조해지면 겨울철 피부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찬 자극 직후에 갑자기 피부가 부풀거나 가렵거나 붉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될 때는 한랭 알레르기, 이렇게 의심해 보는 것이 가장 쉬울 것 같습니다.
한랭 알레르기는 추운 겨울철 완전히 피하기는 어렵지만 일상 속에서 작은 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먼저 겨울철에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단하게 손을 씻는다든지 설거지를 할 때도 너무 차가운 물에 노출이 되는 것만 줄여도 증상이 생기는 것을 훨씬 줄일 수 있죠. 또한 추운 겨울에 외출을 할 때 얼굴이나 손이나 목 같은 노출되기 쉬운 부위를 보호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장갑이나 목도리 이러한 것들만 잘 활용을 해도 찬 바람에 직접적으로 노출되어서 생기는 한랭 알레르기 피부 질환을 크게 줄일 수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날씨가 이렇게 추운 겨울에도 얼음물이나 아이스 음료 같은 거를 즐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만약에 그런 분들이 입술이나 입안이 좀 붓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을 때는 절대로 그러한 차가운 음료나 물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한 음료를 통해서 수분 섭취를 하시는 것이 훨씬 안전하지요. 마지막으로 조금씩 적응시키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일부러 찬 자극을 반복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별로 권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한랭 알레르기는요, 참는다고 해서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이러한 차가운 자극을 줄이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예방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차가운 자극을 즉시 피하는 것입니다. 찬바람을 맞고 있다면 바로 실내로 들어오신다든지요. 찬물로 손을 씻고 있었다면 미지근한 물이나 수건 같은 것으로 따뜻하게 다시 진정을 시켜주고요. 이럴 때 갑자기 뜨거운 물을 쓰는 건 오히려 자극을 더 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려움이나 두드러기가 생겨서 가려울 때 긁거나 문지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시다시피 이러한 자극을 주게 되면 증상이 더 오래가거나 심해질 수 있기 때문이지요. 또한 단순 피부 질환과 함께 어지럽다든지 가슴이 두근거린다든지 전신에 기운이 빠진다는 전신 증상이 느껴지신다면 바로 앉아서 또는 누워서 몸을 안정을 시키고 증상이 가라앉는지를 반드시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 이때 입술이나 눈이 급격하게 붓거나 숨이 답답해지거나 목이 조이는 느낌이 난다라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병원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조금만 참아보고 기다려보자 시간을 늦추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피부가 예민해지는 이유를 단순히 겨울이라서 피부가 건조해서 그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차가운 자극에 닿자마자 바로 붉어지거나 가렵다라면 이것은 한랭 알레르기 혹은 추위 반응 질환의 일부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생활 패턴만 조금만 조절해도 크게 개선되는 만큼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올겨울은 따뜻하고 안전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